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중요한 일정으로 무주발전소를 분양 중에 중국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직원들을 믿는 마음이 있었지만 사실은 혹여 어려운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사실 개발 가능하고 조건 좋은 부지를 찾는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기에 거의 1년을 고르고 골라 선택한 몇 곳 중 한 곳이었습니다. 아마도 100여 곳 가까이를 방문했던 것 같습니다. 오랜 고생에 검토 끝에 선정한 부지라 제 눈의 안경이라고 최적으로 보였겠지만 반대로 시장에서 원치 않는다면 수용받지 못할 수도 있는 처지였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나 혼자라도 하리라 라는 마음으로 일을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예상외로 좋았고 분양받은 분들의 열의 또한 높았습니다. 어제 솔드아웃이라고 보고를 받고 기쁘기도 하였지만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라는 혼잣말과 함께 앞으로의 진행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영상이 한동안 눈앞을 지나갔습니다. 이제 무주호는 모든 준비를 마치고 출항하려 합니다. 가급적 빠른 스피드로 운행을 하려고 합니다. 중간중간 너울도 있고 파도도 있겠지만 안전하게 목적항에 도착할 때까지 저와 전 직원들의 긴장이 늦추지 않기로 했습니다. 든든하게 일 처리해주는 직원들과 무주호에 승선하는 모든 분들께 축하드리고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